참으로 복된 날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60편 1절에서 12절 말씀이고요. 제목은 절망에서 승리로 나아가려면입니다. 살다 보면 하나님이 계신 증거보다 하나님이 안 계신 증거가 더 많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돌보신다는 증거보다 하나님이 내게 분노하시고 나를 버리신 것만 같은 증거가 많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시편 60편을 쓴 다윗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사울이 길보아 전투에서 죽은 후 다윗이 왕이 되기는 했지만 이스라엘 전체의 왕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직 유다 지파의 왕이었습니다. 더욱이 다윗은 사울이 남긴 잔당과 7년 내전을 치러야 했습니다. 다윗은 7년 동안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과 싸워야 했던 것입니다. 또 여러 나라들이 다윗을 공격해 왔습니다. 남동쪽의 모압과 북쪽의 아람, 그리고 남쪽의 에돔, 심지어 남서쪽의 블레셋 등 동서남북에 있는 적들과 동시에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왕이 되기까지도 많은 고난이 있었는데 왕이 된 이후에도 국내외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들이 산적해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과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이 계신데도 왜 내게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 하나님이 과연 내게 관심을 기울이고 계신 것일까? 하나님을 향한 회의 속에서 절망의 구렁텅이에 떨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기도는 무엇일까요? 첫째, 솔직한 고백을 드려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상황과 심정을 솔직하게 아뢰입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고 흩으셨습니다. 우리에게 분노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2절에 하나님이 땅을 진동시키시고 갈라지게 하셨습니다. 3절에도 주의 백성을 힘들게 하셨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마시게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시인은 자신이 처한 상황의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9절도 봅시다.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며 누가 나를 에돔까지 인도합니까? 자, 군사를 이끌고 에돔을 정복해야 할 상황인데 위축된 마음으로 자신감을 잃어버린 무기력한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10절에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버리신 것입니까? 우리의 군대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겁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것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신 것이라고 하나님이 왜 함께 하시지 않느냐고 따지는 것은 하나님께 불손한 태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시편 기자의 솔직한 심정의 고백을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을 정말 믿지 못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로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솔직한 토로이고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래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기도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기에 기도하는데 기도하면서 긍정적인 말보다는 부정적인 말이 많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솔직하게 마음을 쏟아놓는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듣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절망 속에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솔직한 고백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있는 진심을 쏟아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듣고 응답하시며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시인의 탄식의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응답하십니다. 6절부터 8절에 그 응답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6절에 하나님이 뛰논다는 것은 하나님이 전쟁의 승리를 얻으시고 열광적으로 기뻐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승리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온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요단강을 중심으로 서편에 있는 세겜, 므낫세, 동편에는 숙곳, 길르앗 모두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의 상징 에브라임 지파, 그리고 남유다의 상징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이 이들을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하여 교만한 나라 모압은 정복당하고 발 씻는 그릇으로 낮추실 것입니다. 에돔은 이스라엘의 땅이 될 것이고 블레셋에는 승리의 함성이 울려 퍼지게 하실 것입니다. 절망 속에 두려워하는 시인에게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주셨고 시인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믿음이 약해져 바닥을 치려고 할 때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 현실은 분명 큰 격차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말씀을 놓지 않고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하나씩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머리로 알던 하나님을 생활 속에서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이 없다면 약속의 말씀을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받았다면 그 말씀을 믿으십시오. 인내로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이루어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셋째, 간절히 간구해야 합니다. 시인은 구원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고 믿고 간구합니다. 1에서 5절에 보면 하나님이 돌아오셔서 회복시키시고 갈라진 땅을 메꾸어 주셔서 치료하시고 주를 경외하는 자들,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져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도록 간구합니다. 또 11절부터 12절에도 사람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하실 것을 믿기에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용감하게 대적을 치고 그들을 밝게 하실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시인은 사람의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 사람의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하자 그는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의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음을 믿을 때 간절히 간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치유하시도록, 하나님이 회복하시도록, 하나님이 부흥을 주시도록, 하나님이 사람을 변화시키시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원은 내가 아닙니다. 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향한 목마름 만큼이나 간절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자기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사랑하시기에 악을 방조하거나 묵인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우리를 정금과 같이 나오게 만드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이유가 충분합니다. 용기를 가질 이유도 넉넉합니다. 이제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를 드리십시다. 솔직한 고백으로 말씀을 믿고 간절히 기도함으로 절망에서 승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